아, 오늘이 출장 마지막 날이고요. 저는 이따가 저녁 비행기로, 오후 비행기죠. 오후 비행기로 이제 한국으로 돌아갑니다. 지금 여기는 저희 집 앞에 있는 세븐일레븐이고요. 세븐일레븐에서 저기 매니저 선물 사러 지금 왔어요. 가볼까? 용아. 가자. 아, 매니저가 워낙에 이런 뭐랄까 편의점 음식을 완전 사랑하는 친구이기 때문에 편의점 음식 좀 사다 주려고 왔습니다. 뭐 사실 더 맛있는 거 사다 주려고 했는데 이게 요즘 뭐 불개미다 뭐다 해가지고 공항에서 통과가 안 된대. 그 일반 음식들은 뭐 상할 위험도 있고 하니까 그냥 편의점 음식으로 가겠습니다. 뭐 좋아할 거예요. 여기는 지금 중국의 세븐일레븐입니다. 겉보기에는 뭐 한국이랑 그렇게 크게 다른 건 없는데요. 아, 근데 메뉴가 달라요. 이게 뭐 뭔지는 모르겠는데 안에 뭐 교자 같은 거 조금 들어있고, 가격이 14.8원 정도면은 글쎄요, 한국 돈으로 한 2,500원 정도 합니다. 이게 2,500원이고, 이건 한 2,000원 정도 하겠네요. 요거는 뭐 계란밥 같이 생겼고, 요것도 한 2,000원, 2,500원 정도 하는 거. 이거는 뭐 돼지고기 덮밥같이 생겼는데요. 쭉쭉 가서, 아, 저 외국의 상징이죠. 저 큼직한 요구르트들. 일단은 매니저 줄 거 이것저것 조금 사도록 하겠습니다. 이쪽은 뭐 한국 거랑 완전히 똑같네요, 구성이. 그렇다고 저 빵을 사다 줄 수도 없고 상할까봐 유통기한이 있으니까요. 그죠?
이거 알아 이거?
저거 안 되겠고. 이게 뭐야?
이거? 레몬 맛 나는 거. 엄청 신 거.
엄청 신 거, 레몬 맛 나는 거?
근데
에이, 그런 거 사다 주긴 좀. 근데 걔가 그 태준이가 라면을 좋아해.
라면에서
출근이가 라면 좋아해. 컵라면은 괜찮잖아.
이거 개맛있었잖아.
와, 이거 맛있었지, 이거 맛있었지. 크, 봐봐, 봐봐. 이게 저희가 먹어본 중국 라면 중에 제일 맛있었어요. 사실 몇 개 먹어보지도 못했지만 그 진한 돼지 육수의 그런 향기가 느껴졌던 그런 라면입니다. 이거 몇 개 사?
이거? 뭐 몇 개나 사?
저 위에도 있네. 이것도 하나 사고.
나도 한 두 개 정도는.
그래, 저 위에도 있잖아. 그 옆에도 뭐 다른 맛 있나 봐.
근데 이거 네 개 담으니까 끝났는데?
그러게, 왜 더 없냐? <laughs>
여기 하나 더 있다. 다른데?
다른 거. 아, 다른 것도 사봐. 응. <laughs> <laughs> 아니, 이게 분명히 중국 음식인데 <laughs> 여기에 매운 우육면이라고 써 있어요, 한국어로. 아니, 이런 거 매운 거 찾는 사람이 한국 사람밖에 없나 봐.
나 이것도 사보고 싶어.
<laughs> 매운 우육면이라고 써 있어. 이거?
이거 맛있게 생겼다.
사사. Hello.
아, <laughs>
<laughs> 你好. 전에 저희랑 좀 이런저런 얘기를 했던 여기 편의점 사장님이 <laughs> 인사를 해주시네요. 야, 이건 뭔데 이거? <laughs> 갑자기 왜 꽃미남 있어 저기? 먹으면 쟤처럼 되는 거야?
아니.
아니야?
얘도 다른 그림인데?
이거 매운 우육면 한번 사볼까? 이것도?
근데 다 들어가겠어, 근데 저기.
아, 다 들어가지, 이 정도는. 아, 이 라면은 이 정도로 하자. 진짜네. 오감자.
이거는 뭐라고 써있냐면 야 두더우라고 써있는데 야 감자래.
야두도우.
응.
아, 오감자가 아니고 오감자래?
야 감자, 야 감자.
아, 오감자가 아니고 야감자래?
야 감자, 야 감자. 너 스윙?
어, 야, 이거 꼬북칩 아니야?
꼬북칩은 뭐야?
꼬부기. 이거 거북칩.
몰라, 뭐.
몰라?
이건 김치 맛이다.
촌놈이네. 김치 flavor도 있어? <laughs>
강보와 바오 자엘라.
야, 가자, 가자. 근데 라면 말고 딱히 살 게 없어.
치토스도 있다, 치토스.
이거 말린 과일 같은 거 못 사갈 거고. 그지? 과일은 안 돼.
뭐 세븐일레븐도 저런 것도 있는데 우리나라에서 팔아요, 이거.
그러니까 다 우리나라에 있는 거밖에 없네. 저런 건 뭘까?
아, 근데 저거는 맛없을 것 같아.
아, 근데 태준이 같은 경우는 특이한 걸 많이 좋아해가지고 애가.
저건 너무 특이한데.
특이해도 너무 특이해?
못 먹을 것 같아, 맛없어.
<laughs> 그렇지. 그래, 그렇지.
이거 맛있겠어.
야, 중국에만 있는 과자 없냐?
이거 맛있겠다.
이거?
근데 이것도 한국에도 있긴 있어요, 근데.
아, 한국에 있어?
난 지금 먹으려고 사는 거야.
아, 그래, 그래. 아니, 한국에 있으면 안 돼. 한국에 없는 거 특이한 거 사주려는 거지. 다른 건 없다. 라면 정도나 뭐 특이하지. 그래, 라면만 사가야겠다. 오레오 하나 먹어야겠다.
하나 먹게?
응, 오레오.
응, 그거 먹어. 왜 이렇게 조그만 해?
몰라. 크게 되게 작네. 너 돈 갖고 있는 거 있냐?
100원짜리 어제 다 놔둔 거 같아. 나 비상금만 있어.
방금 내가 줄게. 나 이거 촬영하고 있어가지고 조금 힘들 거야. 다 들어가겠지? 내 캐리어가 이렇게 내가 큰 걸 갖고 와가지고.
야, 이런 게 근데 진짜 특이한 건데. 중국에만 있는 거, 중국 편의점에만 있는 거. 이건 어묵이고, 이거는 꼬치 종류. 와, 이거 진짜 이런 게 제일 특이한 건데. 근데 이런 걸 싸갈 순 없으니까 아쉽네요, 그죠? 뭐 이런 거 소세지 종류. 중국 편의점의 소세지들. 이런 거 뭐 한국에도 있는 거고요, 그죠? 별로 특이할 거 없고. 중국식 만두입니다, 이거. 중국식 만두. 야, 이런 건 진짜 이제 중국에 와야 맛볼 수 있지.